아니 씨.
어디?
아니 무기를 못 들겠어.
저기 삽 들었다. 아, 양옆에. 미친. 후라이팬이랑 삽이야.
돌아버리겠다. 아니 씨, 이게 공포 게임이지.
이 휘둘러.
<laughs> 공중에서 몇 대를 맞는 거야.
안 죽었어? 대단한데.
저걸 돌, 어?
아, 누구야?
정확한 바나나.
잠깐만.
날 죽이다니.
맞아 죽겠는데?
곰돌이 이리 와. 어, 뭐야, 바나나 몇 개가 나오는 거야.
바나나 슛. 이 맵은 오히려 바나나가 좋다고. 왜냐면 스태미너가 없어지거든.
엄청 날아간다.
아니 멀리 있는 거 잡았는데.
아니, 안녕하세요?
어, 잠깐만.
무거운 걸 잡아야 해.
바나나가 여기 왜.
어머.
아니, 공중에서 바나나가 왜 맞아? 미친 거 아니야?
어머, 내 모자.
<laughs> 안경 벗겨졌는데? 얼굴이 밋밋해졌어. 버려야지.
저 가발도 벗겨졌어야 했는데.
왜 무기가 안 잡혀? <laughs>
무기 잡을 생각 말고 던졌어야지. 3단계다. 오, 폭탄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바나나. 야, 나이스.
아니 저 바나나 때문에 못 잡은 거야? 미친, 이게 말이 돼?
누가 둘 중 누구냐?
공중전.
<laughs> 어, 비슷한데? 야.
리안님.